새 옷걸이가 왔다면 옷장 정리도 새롭게 시작합니다. 윗옷은 옷걸이에 맞춰 세 가지로 분류해요. 먼저 니트, 티셔츠, 후드, 맨투맨 같이 어깨가 라운드인 옷은 옷걸이도 이렇게 라운드 처리된 마와 이코노믹에 걸어요. 겨울 니트 저 여기에다 걸고 있어요. 여름 니트 반팔은 기본보다 얇은 이코노믹 라이트에 어깨뿔 방지되고 자리 차지도 않아요. 셔츠 카라티는 카라를 받쳐주고 역시 어깨뿔 방지되는 실루엣을 걸면 돼요. 외투용은 마와 바디폼에 어깨 잘 받쳐주면서 아주 슬림해요. 패딩 같은 경우 옷 자체 부피가 있어서 옷걸이 부족하신 분은 기존 옷걸이에 걸어도 좋아요. 하의는 접어서 보관하는 편한 바지와 그렇지 않은 것으로 구분해요. 공간 절약을 원한다면 바지걸이 일 단에, 로핏은 집게 자국 남지 않으니 중요한 옷에 꼭 걸어주세요. 걸 때는 날씨에 따른 구분이 실용적이에요. 두께감 있는 가디건, 간절기 자켓, 셔츠, 가디건, 긴팔, 반팔. 산 옷걸이 애매하게 부족하다면 기존 옷걸이에 상대적으로 잘 안 입는 옷, 비우기 힘든 옷들 걸어주세요. 옷걸이가 통일되지 않아 비우고 싶은 마음이 더 잘 드실 거예요. 마지막으로 정리는 나누어서 하지 말고 꼭 몰아서 한 번에 날잡고 하세요.